그리고 어, 숫잔대라는 꽃이 있어요. 음, 숫잔대라고 하는 꽃은 이렇게 분홍 그리고 보라 이런 게 있는데, 이것도 역시 그 내년, 내년을 위해서 제가 미리 사왔어요. 어, 왜 그런가 하면은 어, 이게 지금 사야 활착이 되면서 내년에 꽃이 이쁘게 펴요. 제가 항상 보니까 이 거북머리도, 어, 거북머리 더 많이 폈어요. 거북머리도 당해 연도에 살 때는 키가 작고 이쁘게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올해는 너무 풍성하고 이쁘게 나와요. 그러니까 한 해 어렸을 때 사는 것보다 이렇게 풍성하게 살, 저기 그 다음 해가 더 풍성하고 이뻐요. 제가 보니까. 그래서 올해 이거 이제 제가 여기는 어 뭐가 있었던 자리냐면 안젤리나 티컵 세덤이라고 그게 있던 자리인데, 올 저기 칠월 달에 여기가 저기 한 몇 년 동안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었는데 칠월 초에, 칠월 초인가? 언제 하여튼 비가 많이 오고 그때 오고 한동안 안 오니까 얘네들이 여기서 과습이 되고 뭐 막 난리를 치면서 싹 다 죽어버렸어요. 그래서 양쪽 끄트머리로 조금 남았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심어줄 생각인데, 얘네들이 조금 키가 클 것 같아요. 이 조그만 분에서 이만하면은 얘네들이 더 키가 클 것 같은데, 사실 얘네들도 키가 크기 때문에 요게 이거 있어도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네들도 보니까 어, 상토로만 돼 있어요. 상토로만 돼 있어 갖고 이것도 제가 그냥 다 풀어, 저기 다 이거 하는 거 털어주는 걸로, 털어주는 걸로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흙에서 흔들어서, 흙에서 흔들어 보면 얘도 뿌리가, 뿌리가 많을 것 같아요. 뿌리 갈래를 지금 현재 여기서는 세 갈래인데, 이거는 하나는 이렇게 크다가 끊어져 갖고 옆에서 새순이 나와 가지고 얘도 얘는 꽃이 필 것 같고요. 얘네들도 좀 꽃이 더 필 것 같아요. 보니까 얘네들도 뿌리, 뿌리 갈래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더 털어보고. 어우, 막 뿌리가 이 조그만 화분에서 자라느라고 엄청 엉켜 있어요. 그리고 살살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살살 살살.
이거를 살살 애기 다루듯이 풀어줘야지, 이걸 막 잡아 당기면 상처를 입어요. 이거를 사온 대로 그냥 푹 집어넣으면 되기도 하겠지만, 저는 그냥 될 수 있으면 이거를 좀 이렇게 벌려준답니다. 깨끗이 씻어서 됐어요. 이렇게 끊어줘도 충분해요. 삽목도 하는데 뭐 이거 끊어준들. 근데 이거 끊어줄 때도 잘 끊어줘야 되지, 이거 잘 못 끊어주면 또 안 돼요. 잘못 끊어주면. 그래서 밑에서 끊어주지 말고 위에서, 제 생각이에요. 위에서 이렇게 끊어주면은 이렇게 해서 세 갈래로 됐어요. 이렇게 얘도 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에다가 세 개, 아, 이쪽에다가 세 개 해야겠네요. 이쪽에 세 개를 하고, 얘가 네 뿌리, 이거 핑크색이 세 뿌리고 이 보라색은 지금 현재 네 뿌리가 되는데, 얘도 한번 한번 아, 예, 아이고, 얘도 막 서로 막 낑겨 있어 가지고 얘도 난리도 아니에요. 어이구, 얘도 흙은 좋은데, 아이고, 난리도 아닙니다. 아이고, 막 어떻게 어떻게 살았는지. 집을 사람으로 치면은 단체, 단체예요, 단체. 흔들어주고 물에다가. 자, 얘도, 얘도, 얘도 그냥 뿌리 찍기 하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좀 쉽게 되네요. 자, 키 큰 애들은 뒤로 가고, 아이고, 세상에 엄청나요. 이렇게 좀 퍼, 얘네들 이렇게 좀 흔들어서 좀 자유로이 해주면은 얘네들이 좀 잘 커요. 뭐 요 안에서도 싹이 뭐 엄청나게 많네요. 흔들어서 좀 씨, 뿌리를 자유롭게 됐습니다. 자, 이제 키, 키 순서대로 키 순서대로 심어줘야 되겠어요. 자, 보라색을 이제 큰 거 여기 뒤다가 이쪽에다가 물은 이따가 한꺼번에 줘도 되겠어요. 아주 촉촉해요. 이렇게 해주고 얘가 더 키 크네. 이쪽에는 이제 안젤리나 티컵 세덤이 있답니다. 현재 숫잔대 보라. 뭐 키가 크긴 해도 어차피 얘네들 큰 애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숫잔대. 그 다음에 얘네들은 좀 이거 좀 떼어줘요. 오, 얘는 키가 큰데 여기다가 많이 옆에서 이렇게 올라올 것 같아요. 이거 좀 세워줘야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올해도 꽃은 많이 보겠어요. 자, 깊이 심어졌어요. 자, 보여드릴까요? 이게 숫잔대, 숫잔대 이거 핑크, 그리고 여기 보라색, 보라색이고요. 그리고 저기 부처꽃, 부처꽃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제가 사갖고 와서요, 이렇게 심었답니다. 자, 꽃이 또 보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, 오, 풍성해요. 자, 이렇게 저희 집 꽃 이렇게 있는데도 또 이렇게 살 때는 심을 데 없다고 고민을 해왔죠. 살 때는 항상 심을 데 없다고 고민을 하지만 이렇게 또 심었답니다. 감사합니다.